오늘 3강입니다. 벌써 3회째네요. 이론 3강으로는 그림책 비평을 잡았습니다. 이제 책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초급 과정에서 그림책이 가장 쉬우니까 그림책으로 잡았고요. 자료집에 1, 2, 3 회분을 적었어요. 이게 가장 쉬운 얘기라서. 근데 제가 얘기를 드렸어야 되는데 자료집을 안 가져오시거나 안 보거나 그러신 분이 있어요. 그런 셈이네요. 하여튼 설명을 할게요. 제일 문제가 그림책의 경우 특히 그런데 누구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아이들은 아이들 시각으로 봐야 되는데 주인공이 아이들이라고 시각이나 시선이 아이들은 아닌 경우가 꽤나 많아요. 부모들의 시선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럴 경우 아이들이 동일시를 누구한테 해요? 아이랑 하면은 자기가 대상화되는 형태거든요. 부모가 소위 말해 잔소리하는 형태를 그대로 받는 형태예요. 근데 그런 거를 어른들, 특히 부모들이 잘 구별을 못해요. 그냥 내가 재밌어 하는 걸로 애들도 재밌어 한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아이들은 물론 착한 아이 형태로 돼서 할 수 없이 재밌다고 할 수밖에 없어도 그렇진 않다. 아이들은 아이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해요. 그래서 책의 대표적인 건 이제 내 이름은 자가주, 뭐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아빠 나 사랑해요, 뭐 이런 것들을 갖고서 얘기를 할 겁니다. 언제까지 너를 사랑해 이런 것들은 뭐 카나다에서 뭐 800만 부 이 정도 팔렸다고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실제로 상당히 문제가 많다, 이런 걸 일단 얘기할 거고요. 두 번째는 아이들의 상상력이 갇혀있다 그러는 거예요. 갇혀있다. 우리는 아이들이 그림책으로 꿈과 희망, 뭐 상상 등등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럴까? 생각보다 많이 갇혀있는 게 아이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착한 아이 비극 형태로 어른들한테 맞춘 게 아닌가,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거예요. 이게 찰스 키핑의 빈털 서커스는 상당히 유명한 책이죠. 찰스 키핑 자체가 유명한 사람인데 그걸 비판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닌데 하여튼 저는 뭐 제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니까 비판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책을 다르게 볼 필요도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아이들한테는 아이들이 어떤 느낌으로 그 책을 거부할 때 부모가 받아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부모가 다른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그림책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거 좋은 책이야, 너 왜 싫어해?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억지로 따라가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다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그림책을 다른 데서 비판을 한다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근데 우리나라건 뭐 어디건 거의 비판이 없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특히 비판이 없어요. 그래서 동화도 없고 그래서 주로 비판적으로 접근을 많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스스로 배우지 못한 아이들 이렇게 된 거는 배움보단 학교, 책 읽기보단 도서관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지는 않는가 이런 거예요. 실은 학교의 존재가 배움인데 실은 배우는 것보다 주로 얘기하는 게 출석 이런 거예요. 출석을 은근히 강조하는 거 아닌가. 그림책에서 배움에 대한 얘기가 거의 없고요. 도서관에서도 도서관에서 책 읽고 거기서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본문 내용의 상당수는 도서관에서 규칙을 주로 규칙을 얘기해요. 놀라울 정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서평 같은 거, 아니 칭찬의 글은 관장 같은 잘 하는 게 도서관이 얼마나 좋은 곳이냐. 그런데 엄밀히 봐서 그 그림책 내용 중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서 그렇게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규칙을 강조하고 심지어는 관장이 책 정리하고 풀칠하고 이런 것만 나와요. 그래서 참 아이들이 어쩌면 그래서 책 읽기, 도서관의 목적이 책 읽기인데 오히려 수단이 더 강조되는 거. 학교가 배움이 강조돼야 되는데 오히려 배움보다는 학교 자체를 강조하는 거, 이런 게 아닌가, 이런 거를 그림책을 통해서 보겠습니다.